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가나안다육에 왔습니다. 와, 국민이들만 키우는 그런 농장인데요. 오늘 대품들의 아이들이 상당히 이렇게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수형들도 예쁘고요. 완전 빨강 가을 동산 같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자, 오늘도 가나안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택배는 한 개도 배송해 드리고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예쁜 아이들 담아볼게요. 자, 여기에 앞쪽에 있는 아이들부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가격표에 이렇게 보시면 화분 포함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포함가로 이렇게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화분 포함이라고 쓰여 있지 않은 아이들은 실물 가격이니까 또 주문하시는데 착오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환타 자연 묵은둥입니다. 요거 화분 포함해서 18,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써 있는 아이들은 요렇게 판매, 자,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분채 판매라 그래가지고, 자, 여기 구매하시는 분들이 다들 여기에 이렇게 분채 판매하는 거로 알고 계시는데요. 아, 그건 아닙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보면 여기에 화분이라고 쓰여 있지 않죠. 요렇게 쓰여 있지 않은 아이들은 요 실물 가격입니다. 자, 요렇게 분 포함한 아이들은 분 포함가입니다. 잘 보시고, 자, 주문해 주세요. 수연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요거 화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자, 요거 15,000원. 자, 요렇게 화분 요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얼굴 두수 요렇게 많습니다. 제가 화분 포함인 아이들은 화분을 이렇게 보여드려요. 자, 실물 판매하는 아이들은 화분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자, 요거 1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분 포함입니다. 천대전송 철화 묵은둥이 요것도 화분 포함입니다. 17,000원이에요. 자, 화분은 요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떼글떼글 예쁘죠? 요거 14cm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이쪽에 오비포럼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도 화분 포함입니다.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가격은 17,000원입니다. 자, 댕글댕글 요렇게 묵었죠. 자, 요거 화분 포함이에요. 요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요거 공방분입니다. 얼굴 두수 상당히 많아요. 17,000원에 분 포함입니다.
여기 블루칸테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요거 2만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여기 아가 달린 모습 좀 보세요. 진짜 색감 예쁘죠? 자, 이 아이 2만원에 자, 실물 가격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묵은 한 몸입니다. 이 아이는 6만원이에요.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었는데요. 너무 예쁘죠? 자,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아, 이거 진짜 사이즈가 이렇게 25cm, 자, 25cm 이상 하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묵은 한 몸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여기 스피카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 한 몸입니다. 가격은 47,000원이에요. 자, 47,000원 이렇게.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었고요. 얼굴 두수가 자, 이렇게 4개 있고요. 자, 이쪽으로 분지해서 이렇게 얼굴 하고 있는 자, 스피카 자연 군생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이거 47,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러우 군생입니다. 요거 자연 군생 묵은둥이 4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상당히 좋죠. 자, 색감 잎장 끝에 이렇게 물이 잘 들었고요. 자, 분지하고 분지하고 하면서 이렇게 많은 얼굴을 자 하고 있는 러우 군생. 진짜 45,000원입니다. 목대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자, 이거 사이즈 재고 가겠습니다. 30cm 됩니다. 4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백봉입니다. 자연 군생 대품이에요. 묵은둥이 요 아이는 70,000원입니다. 이렇게 와, 진짜 사이즈 좋죠? 세상에 이렇게 통통하고요. 빛 좀 보세요. 빛. 너무 예쁜 작품 같아요. 자, 사이즈는 자 35cm 정도 됩니다. 요거 와, 진짜 예뻐요. 70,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요거 백봉철화입니다. 묵은둥이 30,000원입니다. 요 백봉철화? 아, 요 백봉철화가 요거 맞나요? 자, 요거는 요게 맞나요? <laughs> 철화인데. 자, 요거 자, 요렇게 생겼네요. 자, 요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덴트라잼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25,000원입니다. 자, 덴트라잼 자연 군생 묵은둥이 25,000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진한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덴트라잼 자연 군생 묵은둥이 25,000원입니다. 와, 색감 예쁘죠? 이렇게 20cm 됩니다. 25,000원에 올려드려요. 자연 군생입니다. 덴트라잼입니다. 홍공작이에요. 홍공작 철화 군생입니다. 묵은둥이 요거 16,000원이에요. 자, 수량은 2개 있습니다. 2개. 자, 이렇게 철화하고 생얼하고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생얼하고 철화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긴 홍공작 철화 요거 군생입니다. 가격은 16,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벤바디스 자, 요거 변이 자, 벤바디스 변이 하나인가 봐요. 자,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요거 20,000원입니다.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는, 자, 요거 예쁘죠? 개구리 다리입니다. 개구리 다리. 자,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 잘 들었어요. 자, 요거 분 포함 예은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요거 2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예쁘죠? 요쪽에 환엽 라제가, 라제? 환엽 라제 자연 군생입니다. 묵은둥이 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27,000원입니다. 자, 27,000원. 자, 이렇게 얼굴 두수 참 많죠? 자, 화분은 자, 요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진짜 예쁘죠? 자, 요 화분은 요렇게 12cm 정도 됩니다. 와, 예뻐요. 요거 환엽 라제가 맞나요? 자, 요렇게 쓰여 있기는 한데, 자, 파랑새 같기도 하고, 자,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매직젠 골드. 자, 묵은 한 몸입니다. 25,000원입니다. 수량은 두 개 있어요. 요렇게 25,000원. 완전 빨갛고 예쁘죠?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아요. 자, 매직젠 골드. 자, 요거 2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얼굴 두수 상당히 많고요. 이거 18cm 이상 합니다. 여기 자, 코렐리우스 묵은둥이 화분 포함해서 요거 흑사랑분이에요. 18,000원입니다. 흑사랑분. 자, 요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목대가 상당히 튼실하죠. 자, 요렇게 손톱 끝에 요렇게 핑크색으로 꼭 찍은 거 너무 예뻐요. 코렐라우스라고 합니다. 분 포함해서 요거 18,000원이에요. 흑사랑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레인드라 묵은 한 몸이에요. 가격은 요거 45,000원입니다. 자, 45,000원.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고요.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레인드라 묵은 한 몸이에요. 가격은 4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19cm 이상 하는 레인드라 묵은둥이. 자, 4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방가르드 자연 군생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 30,000원입니다. 자, 화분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자, 공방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자, 요거 아방가르드 자연 군생이에요. 분 포함해서 30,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요렇게 따글따글 묵어가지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수형이 예뻐요. 수형이. 분 포함해서 30,000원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묵은 한 몸이에요. 요 아이는 19,000원이에요. 자, 19,000원. 와, 얼굴 많죠? 5두, 10두. 자, 12두. 저 보이기는 12두 보여요. 작은 아이 또 있어요. 요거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거 화분까지 구매하셔도 됩니다. 구매 가능해요. 자, 문의하셔서 요렇게 화분까지 구매하시면 너무 예쁜데요. 요거. 자, 실물 가격이에요. 19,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온슬로우 묵은 한 몸이에요. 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온슬로우. 와, 여기 엄마 있고요. 삥삥 요렇게 아가를 달았어요. 자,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 자, 요거 화분 포함입니다. 사각 연두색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요거 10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온슬로우 요거 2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분 포함입니다.
노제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3만원입니다. 자, 3만원. 자, 이렇게 생겼어요. 로사로와 묵은둥이 35,000원입니다. 로사로와 묵은둥이 35,000원. 와, 진짜 예쁘죠? 여기 와, 금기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색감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목대 튼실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로사로와 묵은둥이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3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부케 자연 요거 묵은 한 몸이에요. 22,000원입니다. 와, 예쁘죠? 수형이 너무 예뻐요. 요거 라인을 너무 예쁘게 그렸고요. 여기 아가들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수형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 22,000원인데요. 와, 이 아이 데려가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요. 자, 잎장 끝에 아주 빨갛게 라인을 너무 예쁘게 그린 요거 부케. 자, 요거 자연 묵은 한 몸이에요. 22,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더스티로즈 자연 군생이에요. 대품이에요. 이 아이는 85,000원입니다. 자, 85,000원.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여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완전 작품이네요. 이 아이. 85,000원입니다. 요거 대품이에요. 실물 가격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엘렌 자연 군생입니다. 묵은둥이 분 포함해서 25,000원이에요. 요거 예운분이에요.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와, 세상에 엘린 요거. 자, 요거 좀 보세요. 세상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엘렌입니다. 분 포함해서 25,000원입니다. 양진 묵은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22,000원입니다. 양진이에요. 자, 요렇게. 자, 화분 보이시나? 자, 요렇게 생겼어요. 화분. 자, 분 포함해서 22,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메치스 자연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화분 포함해서 요거 25,000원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 요렇게 생겼어요. 공방분, 요거 공방분입니다. 자, 25,000원입니다. 아메치스입니다. 동글동글 예쁘죠? 요렇게 많이 묵었어요. 아주 땡글땡글 핑크 사탕처럼 생겼네요. 레인보우 션셋 묵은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자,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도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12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공방분에 심어져 있는 요거 레인보우 선셋 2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이스 핑키 묵은 한 몸이에요. 35,000원입니다. 자, 아이스 핑키 묵은 한 몸 35,000원. 자, 이렇게. 와, 요거 19cm 됩니다. 아이스 핑키 묵은 한 몸이에요. 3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샤블리 철화 묵은둥이 25,000원이에요. 와, 세상에 색감 좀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요거 16cm 됩니다. 샤블리 철원 묵은둥이 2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원종 청키 자연 군생이에요. 요거 13,000원입니다. 13,000원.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원종 청키 자연 군생 묵은둥이 13,000원에 올려드려요. 아쿠아리스. 자, 요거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죠? 아, 묵은 한 몸입니다. 27,000원입니다. 아쿠아리스. 자, 프릴이 들어간 아이예요. 묵은 한 몸 27,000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예뻐요. 자, 요쪽에. 자, 여기는 자, 율리카테 카바나? 뮬리카테 카바나인가요? 율리카테 카바나인가요? 자연 군생이에요. 요 아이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화분은 자, 이렇게 생기는 화분이에요. 자, 요것도 화분이 깊어요. 12cm 되는 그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 요 아이 율리카테 카바나인가요? 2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레인지입니다. 자, 여기 레인지. 자, 한 몸이에요. 45,000원입니다. 와, 진짜 빨갛고 예쁘죠? 자, 레인지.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 지금 얼굴이 몇 두래요? 아, 진짜, 오, 이거 25cm 됩니다. 레인지 한 몸이에요. 45,000원에 올려드려요. 수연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25,000원입니다. 이렇게 20cm 넘어요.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긴 수연 묵은 한 몸 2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르제 자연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25,000원입니다. 수량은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아르제 그리고 자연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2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핑크핑크 묵어가지고 정말 예쁘죠. 자, 이렇게 20cm 됩니다. 아르제 25,000원에 올려드려요. 슈퍼미니마 묵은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30,000원입니다. 요거 슈퍼미니마. 자, 요거 30,000원이에요. 얼굴 묵은 거 좀 보세요. 자, 얼굴 두수도 많죠. 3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환타 묵은둥이 분 포함해서 요거 12,000원입니다. 환타 분 포함해서 12,000원. 자, 화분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환타입니다. 자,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12,000원입니다. 분 포함입니다. 롱기시마 벨바라. 롱기시마 벨바라 자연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25,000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아주 꽃자주색으로 진하게 물이 든 자, 이와 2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대비 군생 묵은둥이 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요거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자, 대비 군생입니다. 어우, 진짜 예쁘죠? 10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바닐라비스 묵은 한 몸입니다. 이 아이 25,000원이에요. 바닐라비스. 아, 진짜 바닐라비스 이쁘죠?
자, 입장이 작고 통글통글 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여기 아가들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자, 요거 25,000원인데요. 달궈져가지고 요렇게 예쁜 색을 하고 있는 바닐라비스 25,000원입니다. 에그린원 자연 한몸이에요. 묵은둥이 요거 25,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에그린원 자연 한몸 묵은둥이 요거 17cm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25,000원에 올려드려요. 여기는 스페시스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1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수량이 2개 있어요. 요렇게 뽀얗게 분바르고 있는 자, 이 아이 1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스페시스라고 합니다. 여기는 루미너스 철화 묵은둥이 17,000원이에요. 자, 루미너스 철화 이 목대 좀 보세요. 자, 요거 예쁘죠? 여기 철화고요. 여기 쌩얼이에요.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요거 사이즈는 14cm 됩니다. 17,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리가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30,000원입니다. 30,000원. 자, 여기 모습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목대에 요거. 아, 이거 달린 것 좀 보세요. 상당히 많이 달렸어요. 리가 자연 군생입니다. 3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로사로와 철화 군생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요거는 75,000원입니다. 와, 얼굴 상당히 많죠. 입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분재하면서 얼굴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쪽도 이렇게 생긴 로사로와 철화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요거 75,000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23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여기는 마제스티아. 자, 마제스티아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 한 몸입니다. 가격은 65,000원이에요. 자, 모습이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 상당히 많죠? 와, 색감 예뻐요. 핑크색과 보라색과 아주 물 잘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아주 귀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물들면요 정말 예쁜 아이가 바로 요 마제스티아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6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이쪽으로 갈게요. 탱고라고 합니다. 묵은둥이 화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탱고 묵은둥이 화분 포함 20,000원. 자, 탱고 이렇게 생겼어요. 자, 목대 상당히 튼실하고요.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자, 요거 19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거 20,000원입니다. 분 포함해서 20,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양진 군생입니다. 대품이에요. 35,000원입니다. 35,000원. 양진 군생. 얼굴 상당히 많죠. 집시 묵은 한 몸이에요. 요거 자연입니다. 15,000원입니다. 와, 얼굴도 상당히 많아요. 자, 여기도 있어요.
여기는 휘치쿠시 묵은 한 몸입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휘치쿠시 묵은 한 몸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여기는 화이트라인 자연 한 몸 화분 포함해서 23,000원입니다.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자, 화이트라인 자연 한 몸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23,000원입니다. 핑클로비 자연 한 몸이에요. 35,000원입니다. 자, 핑클로비 자연 한 몸이에요. 35,000원에 자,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라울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20,000원입니다. 20,000원. 요거 14cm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이 속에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은 얼굴을 하고 있는데 요거 진짜 예쁘죠. 자, 목대도 만들고요. 자, 요거 자구 마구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아주 기특하고 착한 아이 라울. 요거 한 몸이에요. 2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홍포도 요거 자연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48,000원입니다. 자, 48,000원 이렇게. 세상에 요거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떼글떼글해요. 이게 48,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가격은 자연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48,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홍미인 묵은둥이 요거 두 몸이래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홍미인 두 몸이에요. 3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두 개 합식한 아이입니다. 세상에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이 목대 좀 보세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여기 줄수 대품이에요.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60,000원입니다. 줄수. 자, 요거 60,000원이에요. 자, 멀리서 보여드리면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밑에 아가들이 있고요. 쭉 올라와서 자, 여기 얼굴이 하나 있는 줄수 대품 자연 군생입니다. 60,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우, 예쁘죠? 여기 라탐 군생입니다. 요거 묵은 한 몸이에요. 35,000원입니다. 15cm, 여기 15cm. 자, 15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와, 통통하고 예뻐요. 자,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든 자, 라탐 군생 묵은동이 35,000원입니다. 노블레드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40,000원입니다. 와, 진짜 이거 얼굴 좀 보세요. 세상에 이게 몇 cm 된대요? 20cm가 넘어요. 네, 요거 노블레도 새빨개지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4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집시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요거 20,000원입니다. 20,000원. 얼굴 상당히 많죠. 세상에 아주 너무 예쁘게 달궈져가지고요. 요렇게 예쁜 색을 보여주는 집시 군생이에요. 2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레드 핑클 철화 묵은둥이 13,000원이에요. 자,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아우 새빨갛게 물들어서 예쁜 아이 레드 핑클 철화 묵은둥이 13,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메치스 요거 분 포함입니다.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23,000원입니다. 자, 요거 공방분이에요. 자, 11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메치스. 자, 요거 23,000원에 분 포함가입니다.
자, 레티지아 철화 묵은둥이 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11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 요거 화분 이렇게 생겼어요. 2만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이쪽에 블루엘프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4만원입니다. 와, 얼굴 좀 보세요. 상당히 많죠? 자, 이렇게 앞쪽으로 뒤쪽으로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은 요거 자연 군생이에요. 4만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20cm가 넘어요. 4만원입니다. 보라공주 요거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3만원입니다. 보라공주. 자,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아우, 예쁘죠? 자연 군생이에요. 얼굴 두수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자, 이쪽으로. 자, 사이즈 재볼게요. 요거 20cm가 넘습니다. 보라공주 자연 군생이에요. 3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홍매화 묵은둥이 요거 특대품 3만원입니다. 와, 세상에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특대품 3만원이에요. 홍매화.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색감 좀 보세요. 완전 오렌지빛이에요. 요거 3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홍매화입니다. 파피스로즈 철화 군생 묵은둥이. 자, 요거 한 몸이에요. 대품이에요. 6만원입니다. 자, 새빨갛게 물드는 파피스로즈 철화 군생 묵은 한 몸 대품 6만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새빨갛고 자, 예쁜 아이예요. 대품입니다. 요거 사이즈 재볼게요. 30cm가 넘어요. 자, 30cm 넘는 파피스로즈 철화 군생 6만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더 새빨개집니다. 두들레아과예요. 이 아이는 알비 플로라. 알비 플로라인가요? 자, 요거 목대가 상당히 굵어요. 75,000원입니다. 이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와, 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얼굴 두수가 자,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목대 좀 보세요. 요거 75,000원입니다. 자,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어요. 자, 알비플로라라는 아이입니다. 진짜 예쁘죠? 이거 자, 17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두들레아의 이 아이도 핫세이라고 합니다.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고요. 묵은둥이 80,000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상당히 굵죠? 와, 진짜 예뻐요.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자, 이 아이 얼굴 두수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요거 다시 보여드립니다. 두들레아과 자, 핫세이라고 하고요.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묵은둥이에요. 80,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와, 진짜 예뻐요. 23cm 됩니다. 이쪽에 야생 콜로라타 군생이에요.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70,000원입니다.
7만원 이렇게. 자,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자, 아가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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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렸어요. 자, 보라빛으로 물든 야생 콜로라타 군생 한 몸이에요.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원종 엘레강스 묵은 한 몸이에요. 분 포함해서 2만원입니다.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자, 요거 예운분입니다. 자, 높이는 9cm 정도 돼요. 엘레강스. 자, 분 포함해서 2만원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불꽃 여왕 자연 한 몸이에요. 묵은둥이 요거 3만원입니다. 3만원. 자, 요거 13cm 됩니다. 얼굴 상당히 많죠? 이렇게 13cm 되는, 자, 불꽃 여왕 자연 한 몸이에요. 3만원에 올려드려요. 멕시코 폴덴시스 자연 군생입니다. 요거 2만원입니다. 멕시코 폴덴시스 자연 군생 2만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15cm 이상 합니다. 마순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28,000원입니다. 마순 군생이에요. 자, 여기 아가도 또 나오고 있어. 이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굵어요. 보이시나요? 자, 마순입니다. 28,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엘시안 묵은 한 몸이에요. 25,000원입니다. 와, 예쁘죠? 이거 입장에 피멍이 들면서 빨개졌어요. 이거 한 몸입니다. 에스메랄다 묵은둥이 45,000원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는 이렇게 20cm 됩니다. 자, 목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분재한 거 좀 보세요. 이렇게 분재하고 또 여기도 분재하고, 자, 여기도 이렇게 얼굴이 있고요. 자, 수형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있죠. 자, 여기도 분지해서 두 개 나오고 있죠. 요거 에스메랄다 묵은둥이 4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줄리아나 철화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35,000원입니다. 자, 35,000원 요렇게. 어우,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저 줄리아나 철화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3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20cm 돼요. 루비 틴트 철화 묵은둥이 30,000원입니다. 와, 루비 틴트 철화가 색감이 요렇게 물이 들었나요? 진짜 이거 너무 예쁘죠? 여기 자 목대 좀 보세요. 이 속에 이 아가들 좀 보세요. 여기 여기 달려있는 거. 와, 진짜 쪼꼬색이다. 완전 쪼꼬색이에요. 그리고 자, 루비 틴트 철화입니다. 30,000원입니다. 자, 30,000원이에요. 사이즈는 15cm 됩니다. 요거 엘샤 대품이에요. 자연 한 몸입니다. 묵은둥이 50,000원입니다. 와, 진짜 색감 예쁘죠? 이렇게 이쪽으로 엘샤 자연 한 몸 묵은둥이 대품이에요. 요거는 자, 요거 20cm 넘는 아이입니다. 대품이에요. 자, 자연 한몸 묵은둥이 아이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진짜 너무 예쁘죠? 지금도 이렇게 빨개져서 너무 예뻐요. 엘샤입니다. 와, 여기에 얼굴 투수 많은 아이들, 자, 담아 보겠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얼굴 두수가 이렇게 빠글빠글합니다. 자, 요거는 피치스 앤크림이에요. 자, 가격은 14,000원이고요. 수량은 이렇게 10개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뿌리가 자, 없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자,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요거 심어 놓으시면 뿌리 요거 잘 나옵니다. 자, 하나만 들어볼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얼굴 두수. 자, 5개 팔도입니다. 팔도. 자, 요 아이가 피치스 앤크림. 자, 14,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수량은 10개 있습니다. 자, 요쪽으로 아주 빨갛게 물든 아이 누다 자연 군생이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수량은 10개 있고요. 가격은 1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상당히 단단하죠. 지금 요렇게 뿌리 없어요. 요 아이. 자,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요거 심어 놓으면 자, 뿌리 잘 나옵니다. 자, 요거 가격 다시 보여드려요. 누다 자연 군생입니다. 가격은 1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얼굴 상당히 많죠. 자, 누다입니다. 와, 이렇게 해서 가나안의 묵은둥이들, 자, 군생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택배는 한 개도 배송해드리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요거 잘 보시고 한 번 더 캡처하셔서 가격 확인해 보시고 또 주문하는데 착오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